저희를 통해서 원하는 삶을 찾길 바랍니다. 직업의 모든 것.
나이가 올해 서른 살 된 선장인데 바다 일을 하면서 이게 어려움도 많고 또 이제 제가 이제 느낀 것들을 좀 어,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인터뷰를 좀 부탁드리게 됐습니다.
네. 여기 일하시는 분들은 어느 나라 분들이에요?
베트남 분들이에요.
베트남 분들이시면 월급은 어느 정도 받아요?
어, 가장 잘하는 이제 갑판장은 한 오백 정도 받아요.
오백만 원이요?
네.
한국 사람이 와서 일하면 더 많이 벌 수 있는 건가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요즘은 그 배 하시는 선주분들이 한국 사람을 그렇게 많이 쓰시진 않아요. 왜냐면 이제 연세도 많으시고 이게 약간 술 <laughs> 많이 드시고 이제 그런 분들이 많아가지고 외국 사람들을 많이 쓰는 추세예요.
아, 그럼 똑같이 일을 하면 베트남 분들이 훨씬 더 그 생산성이 많이 나오나요?
네. 제가 볼 땐 그래요. 확실히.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오백만 원을 벌어간다는 건 그 나라 돈으로 어느 정도 이렇게 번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아, 그래서 저도 그게 궁금해가지고 <laughs> 한번 물어봤었는데 그 나라에서 일했을 때 한 사십만 원 정도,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그 정도 받는다 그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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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두 배나 더 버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일 잘해서 월급 많이 받는 친구들은 한 달 일하면 그 나라 일 년치씩 버는 거예요.
일하면서 그 의사소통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월급 많이 받는 친구들이 일도 이제 앞에서 전체적으로 이제 잘하지만 한국말도 어느 정도 소통이 되는 친구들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친구들은 월급이 좀 세고, 그 이제 밑에 친구들이나 이런 친구들은 뭐 사백, 사백오십. 이 직업이 좀 일은 힘들고 그렇지만 세금도 면세지 월급 그대로 받는 거예요.
네.
거기서 세금 떼는 게 없어요. 오백 이 친구들 그냥 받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에도 똑같아요? 네.
면세라서 그 월급을 받아도 면세예요.
근데 면세라면 엄청난 혜택인데?
그렇죠. 그러니까 이 직업을 잘해가지고 만약에 이제 뭐 선장을 한다던가 정말 기술자가 돼가지고 그러면은 새우잡이배 선장은 이제 잘 받는 배들은 뭐 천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 근데 그게 세금이 없다고 생각을 하면 연봉 일억이 넘는 거죠.
거기는 어디예요, 선장님?
아, 여기는 이제 잠, 잠자, 잠자는 곳입니다.
숙소예요?
네, 선원들 쉬는 곳이고 여기 밑에도 잠, 잠자는 곳이에요.
네. 이 밑에요? 이 밑에 뭐가 있는데 한번 보여주세요.
배가 좀 작아가지고 열악합니다, 사실.
네.
많이 열악한 환경인데 그냥 이렇게, 그러니까 잠을 여기서 저희가 자는 거죠.
아, 여기도 숙소예요? 우와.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이렇게 열악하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 동네가 이제 다 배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호기심에 옛날에 이제 고등학교 때 제가 그런 농담 많이 했거든요. 야, 인생 망하면 새우잡이배 타러 가자.
네.
그런 농담을 진짜로 많이 했었거든요. 배가 궁금해가지고 한번 한 이틀 정도 한번 따라 나가서 타봤는데 그때 이제 직업을 결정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때 타보고.
어, 잘 맞으셨나 보죠?
일이 맞았다기보다는 그때 당시에 이제 소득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네.
그때는 이제 바다에 고기도 많고 가격도 잘 나오는 때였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상상할 수 없는 금액을 버는 걸 눈으로 봐가지고 와, 하루에 막 몇 천만 원씩 매출을 올리고 막 이런 것들을 처음 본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이걸 봤기 때문에 이제 직장 생활을 할 수가 없다. 나 이거 배를 하겠다 하고 바로 자퇴했죠. 바로 자퇴하고 이제 스물세 살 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배를 타기 시작했어요.
네.
아, 지금 배가 엄청 많이 움직이는데 앞에서 요리를 준비하시는 것 같네요. 선장님, 지금 그 선원분들은 뭐 하시는 거예요?
밥하는 것 같아요, 밥.
아, 식사 준비하시는 거예요?
예, 이제 저녁 먹고 이제 또 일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거 고기 아니에요, 고기?
예.
선장님 주로 배에서 몇 시간 동안 이렇게 계시는 거예요?
저는 그게 그렇게 따질 수가 없고, 제가 삼월 칠일인가 그때 나와서 지금까지 계속 바람 안 부는 날에는 계속 바다에만 있었어요.
삼 개월 동안 계속 바다에 계셨던 거예요?
그렇죠. 바람 부는 날 빼고는 계속 바다에 있었어요.
바다에서 그렇게 다 생활이 가능한가요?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열악한데 가까운데 고기가 없으니까 멀리 나가서 해야 되니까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네.
<laughs>
근데 가까운 데는 왜 고기가 없어요?
그 많이 고갈됐고, 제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이게 온 바다가 다 그물이에요. 온 바다가. 고기가 어떻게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제 어업하는 사람도 너무 많고, 제가 생각할 때는. 그리고 또 많이 오염되기도 했고.
아니, 선장님, 여기 냉장고가 이렇게 눕혀져 있네요. 이 냉장고 맞죠, 이거?
이게 냉장고예요. 여기 그냥 얼음 넣어가지고 그냥 쓰는 거예요.
네. 이거 흔들릴까봐 그런 거죠? 떨어질까봐.
네네. 일단은 바다에 이제 근본적으로 바다에 고기가 너무 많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이게 어족 자원이 없어지다 보니까 배들이 그물을 더 많이 깔아요. 없으니까. 옛날에 예를 들어서 그물을 한 뭐 한 오십 개 가지고 했다고 치면은 이제는 그 오십 개를 해가지고 옛날에 뭐 백 킬로그램를 잡았는데 지금은 뭐 삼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잡히니까 따따블로 그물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물 양이. 그러니까 이제 악순환에 악순환에 악순환의 반복이고, 또 문제가 뭐냐면은 수산물 가격이 너무 싸기 때문에 그 고기를 잡은 거를 수협에다가 위판을 넣어야 되는데 그 위판 가격으로는 도저히 유지하기가 힘들어요.
네.
직원들 월급 주고 뭐 경비하고 이렇게 현상 유지해서 끝나면 다행이고, 또 막 배에 뭐 보수도 들어가고 또 그물도 또 사야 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이걸 몇 년째 이 어려움이 해결이 안 되고 계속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근본적으로 이게 문제가 있다.
네.
옛날 방식대로 해서는 이게 안 된다. 옛날에 그처럼 그냥 많이 잡아가지고 막 위판 넣어서 하는 방식은 이제는 시대가 바뀐 것 같고, 귀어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단순히 배를 사서 그냥 바다 나가서 고기 잡고 지금 이제는 그걸로는 안 돼요. 고기를 잘 잡아도 타산이 안 맞아요. 그 쇼츠를 보다가 봄꽃게인데 뭐 숫꽃게 뭐 만 원, 이만 원 이렇게 파는데 경매가는 진짜 싸요. 어민들은 그냥 똥값에 주는 거고, 중간에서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뭐 그게 그런 것까지는 모르지만은. 네.
어획량이 갈수록 준다고 했잖아요.
네네.
안 잡히면 가격이 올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인천에서 안 잡히면 인천에서 안 잡히는 배들은 힘든 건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전라도에서 올해 게도 좋고 꽃게가 엄청 많이 나면은 그게 이제 전국적으로 가격을 영향을 끼쳐요. 우린 없는데 가격까지 싸버리는 거죠.
그럼 꽃게 잡는 어민들이 다 같이 잘 잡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다 같이 똥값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개체수를 좀 유지를 하려고 이렇게 금어기도 있지 않나요?
네. 금어기가 있는데, 금어기가 있다고 해서 뭐 가격에 뭐 오르거나 뭐, 뭐 그런 부분에는 연관은 없는 것 같아요. 온 바다가 이 그물 천지예요.
이거 다 그물이죠, 지금.
네, 이제 고기가 가는 길목마다 다 그물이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어부분들끼리도 그 경쟁이 되게 치열하네요.
전라도나 충청도 이런 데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이 인천 기준으로는 배를 사서 시작을 해도 그물을 깔 자리가 없어요. 이렇게 한번 깔아놓은 그물들은 일 년 내내 안 빼요. 그 사람이 그만둬도 배랑 그 자리랑 같이 팔려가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휴대폰 약정 아직 안 끝나셨어요? 여기 모르면 큰 손해입니다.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에 비밀지원금까지 놓칠 수 있거든요. 심지어 최신 갤럭시 아이폰을 주문 당일 받아볼 수도 있어요. 약정 끝난 인터넷 가전 렌탈도 가만히 두면 최대 칠십팔만 원 손해인 거 아시죠? 이사 베테랑으로 유명한 아정당, 혹시라도 서비스가 불만족스럽다면 백 퍼센트 환불해드리고 물품 파손도 걱정 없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상담 가능하니 꼭 전화해보세요. 휴대폰, 인터넷, 가전 렌탈, 이사 청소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아, 이제 한 이십 분 정도 더 가면은 이제 작업하는 곳에 도착합니다. 아, 지금 이제 일 시작할 거라서 베트남 선원들 이제 잠 좀 깨라고 노래 틀어줬습니다.
네. 아, 기상음악이에요? 선장님 왜 안 나가시고 여기 계시는 건가요?
아, 저는 이게 이제 앞에 사람들 작업하는데 이제 수월하라고 이게 배가 이제 물살에 계속 밀리거든요.
네.
그러면 줄이 막 튀겨나가고 이래서 작업이 안 돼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방향키를 맞추면서 배가 이제 앞으로 나갈 수 있게 해줘서 그물 올리기 좀 수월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한 번 와서 건질 때마다 얼마나 잡아요?
네. 사백 킬로미터에서 오백 킬로미터 사이 잡는 거예요.
그 오백 킬로그램 넣으면 얼마 정도 받는 거예요?
네. 뭐 사오백 킬로미터가 다 암꽃게가 아니라 수꽃게도 있어요.
네.
그래서 평균 이제 위판을 넣어보면은 사오백?
사오백만 원?
네. 근데 어쩔 때 가격 안 나오고 이러면 막 사백도 안 나올 때도 있어요.
킬로그램당 만 원 정도 꼴이에요?
그렇죠. 근데 수꽃게는 더 싸죠.
이제 다 끝난 건가요?
네, 이제 거의 끝났는데 끝나기 전에 화장실 좀 잠깐 가야 되겠는데요. 네.
화장실 어디 있어요?
저희 배는 화장실 없고 옆에 그냥 난간에 매달려서 볼일 보거든요.
네.
여기서 이렇게. 아, 네, 이렇게 해요.
<laughs> 아, 네.
들어가세요.
네네네네. 네, 조심히 저기 다녀오세요. 네.
아니, 아니, 들어가세요. 알겠어요.
네네네. 저거 뭐예요? 저거, 저거? 저 꽃게 아닌 거 저거 뭐예요?
이름 몰라요.
이름 몰라요? 한번 보여, 보여, 보여주세요, 뭔지. 이게 뭐야, 이게? 물고기인가?
예?
물고기예요?
예.
먹, 먹는 건가?
물고기요.
물고기요?
예. 이, 이름은 나 몰라요.
여기서 작업할 때 가장 신경 쓰이는 게 어떤 거예요?
가장 신경 쓰이는 거는 이제 통발이 위험한 게 그 만약에 줄을 이제 밟고 있다가 던지거나 이럴 때 이제 같이 빨려 들어가면은 사고예요.
실제 그런 사례가 있나요?
그런 사례가 많죠.
많아요.
많은데 이제 저는 그런 적은 없는데 저희 배는 많아요.
어...
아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 줄 하나로 한 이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짜리도 안 끊어져요, 이게. 그러니까 사람 그냥 이런 데 이렇게 살짝 감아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집게를 자르더라고요.
네네.
이유가 있나요?
아, 집게 자르는 이유는 그 제가 이제 이거를 살려서 가야 되기 때문에 꽃게가 집게가 있으면은 서로 이렇게 막 공격을 해가지고 서로 이제 예, 상처를 입혀요.
싸우니까
자, 이거 암꽃게입니다. 지금 잡은 건데 한번 까볼게요.
안에 보여주시려고 그런 거예요?
네.
아, 이게 알이에요?
네네. 제가 이걸 좀 잘못 뜯어가지고 그러는데 지금 이 봄꽃게가, 지금 제가 잡고 있는 꽃게가 이렇게 살이랑 알 수율이 이렇습니다.
네.
암꽃게는 암꽃게대로 소, 중대로 선별하고 수꽃게는 수꽃게대로 또 소, 중대로 선별해가지고 들어갑니다.
그 제가 오늘 이렇게 쭉 지켜보니까 확실히 다들 진짜 묵묵히 일을 잘하시네요.
그냥 앞에 부표 있으면은 그냥 자동이에요, 자동.
네.
말, 말이 필요 없어요. 그냥 알아서들 그냥 착착착이에요.
그러니까 말이 안 통하는데 어떻게 일을 할까 했는데 일을 정말 잘하세요.
네. 아주 잘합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원래 다 베트남에서 배를 타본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와, 다들 경력자시네?
그렇죠. 베트남 같은 경우는 바람이나 이런 태풍도 더 심해요, 저희 나라보다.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런 데서 작업하던 사람들이니까 이제 또 들어가면서 라면 끓여 먹으려고.
와, 이거 색깔이 왜 이래요?
이거 약간 장, 장이 녹아서 그러거든요.
어.
아, 알이 꽉 찼잖아요, 지금.
와.
오케이,
알아서, 알아서 했습니다. 저보고 알아서 하래요, 이제. 여기까지 해줬으니까. <laughs>
여기 선원분들 이렇게 꼭, 꽃게라면 많이 해드세요?
아, 잘 안 해먹어요. 그냥 애들은 그냥 꽃게를 그냥 쪄서 먹습니다, 항상.
먹방 찍어야겠는데?
아까 손질하고 남은 게딱지는 여기다 라면 올려가지고.
네. 아, 그건 생으로 비벼 먹는 거예요?
네, 살아있는 거 잡은 거니까.
아. 근데 저는 왜 멀미를 안 할까요?
글쎄, 배를 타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이 정도로 멀쩡할 정도면은.
저 배 잘 타나요, 근데 지금?
네.
새벽 세 시에 먹는 라면, 게다가 꽃게 넣어서 먹는. 너무 맛있는데요?
너무 맛있어요?
네.
<laughs>
네, 게딱지 위해서 한번 먹어볼까, 이거?
와.
<laughs> 너무 맛있는데? 근데 이거 생으로 먹어도 되는 건가요?
아, 상관없죠. 원래 간장게장도 뭐 다 이거 생으로 하는 거잖아요.
네. 도착한 건가요?
네, 이제 도착했습니다.
북한에서 뭐 지피에스 교란을 했다 이런 거 나왔잖아요. 그게 선장님한테도 영향을 미치나요?
아, 저도 그때 한 사 일 동안 계속 먹통이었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지피에스가 이제 제 현재 위치를 알려주는 건데, 그러니까 바다 한가운데인데 제가 어디 있는지를 모르니까 작업하기가 좀 힘들었죠.
네.
그때는 쉬었어요.
이 배는 얼마예요?
제가 이제 구입했을 당시에 한 이억 이천 주고 샀는데 거의 허가값이에요, 허가값.
네.
배 껍데기는 오래돼가지고 가격이 그렇게 없고 허가값이 한 이억 좀 넘어요. 이제 배를 사서 또 에- 엔진을 또 새거 얹고 또 배를 수리하는데 한 팔, 구천만 원 들어갔어요.
하루 나가면 하루에 보통 얼마나 버시는 거예요?
네.
이억짜리 배를 타고.
일 박 이 일 나갔다 오면 한 사오백 정도?